합성함수와 역함수의 식을 직접 구하는 것들을 한번 연습을 해보죠. 우리가 합성함수 처음 배울 때 이제 hx 구하는 거 먼저 배우죠. 지금 뭐 fx하고 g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요 hx 구하라고 하면 hx 먼저 누구한테 넣고, 그죠? gx한테 이렇게 넣어주고 그게 fx랑 같다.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만족하는 hx는 5를 넘겨서 4로 나눠주면 4분의 1 x 플러스 4분의 14, 그럼 2분의 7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하는 hx가 있었고, 근데 이게 또 이제 hx가 이렇게 바깥쪽에 있을 경우는 hx에 gx를 통째로 놓고요. 그리고 fx가 x 플러스 9다 이렇게 이제 식을 짜주면 됐었다. 그리고 요 경우는 요거 치환해서 풀었죠. 얘를 뭐라고 놓으면 t라고 놓으면 ht는, 그리고 요거 이제 x를 t로만 바꿔주면 되는데 4x 빼기 5가 t라고 하면 4x는 t 더하기 5가 되고요. x는 4분의 t 더하기 5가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4분의 t 더하기 5 더하기 9다. 그럼 요게 이제 4분의 t 더하기 41 이렇게 이제 결정이 되는 게 ht입니다. 그럼 요거 t 대신에 다시 x로만 이렇게 쓱 바꿔주면 우리가 원하는 hx를 구할 수가 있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역함수 구하는 거고요. 역함수는 뭐 이제 y는 x 대칭이기 때문에 y 자리에 x, x 대신에 y를 넣어주면 지금 y는 fx를 이렇게 얘라고 했을 때 역함수는 y 대신에 x를, x 대신에 y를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2y는 x-4다 라고 한다면 y는 2분의 1x 빼기 2다. 이렇게 이제 계산해서 정리하실 수 있고요. 그럼 여기가 지금 a하고 b의 곱을 구하라고 하니까 이게 a, b란 말이죠. 두 개 곱하면 얼마다? 네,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얘인데 합성함수의 역함수 구하기. 요게 이제 좀 시험에 잘 나오기도 하는데 처음 할 때 좀 헷갈리거든요. 그런데 요거의 구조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굉장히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만 잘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순서를 잘 봐봐요. 일단 방법 1을 먼저 소개를 해줄 건데 내가 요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fx를 먼저 통과를 했고 gx를 통과를 한 함수를 역함수를 구하고 싶으면 거꾸로 gx의 역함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fx의 역함수를 통과시키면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순서를 잘 봐. f를 먼저 통과시키고 g를 통과시켰어. 그래서 이렇게 합성해서 만들었다고 하면 역함수는 거꾸로 g의 역함수 먼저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f 역함수를 통과시키면 된다. 이런 느낌인 거지. 자, 그러면 요 예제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한번 봐보세요. 요 1차 함수 fx가 있는데 그 친구의 역함수는 이름을 gx라고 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합성된 친구의 역함수를 gx로 나타내봐라. 이렇게 문제를 준 겁니다.
자, 일단 상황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나는 y는 fx를 가지고 있고요. 그 친구의 역함수는 y는 gx예요. 그러니까 얘가 fx의 역함수고요. 그리고 여기에 함수의 이름을 하나 더 붙일 건데 걔는 뭐냐면 요 2x 플러스 3 있죠. 요 i를 하나의 함수로 이름을 좀 붙일게요. 이 친구의 이름은 hx입니다. 그럼 너의 식은 2x 플러스 3인 거고 이 친구의 역함수는 한번 직접 미리 구해 놓을까요? Y하고 x를 바꿔서 이렇게 써주면 되죠. 그러면은 2y는 x-3, y는 2분의 1 x 빼기 2분의 3 뭐 이렇게 쓸까요? 2분의 x 빼기 3 이렇게 쓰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두 개가 쌍이에요. 이렇게 쌍, 이렇게 쌍. 됐지? 자, 이렇게 이제 함수를 좀 여러 개로 정리를 해놓으면 이제 구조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처음에 x가 누구를 먼저 통과하냐면 hx를 먼저 통과하는 거야. 그죠? Hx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냥 x, y, z 이렇게 쓰죠. 그러면 hx를 먼저 통과하고 그 다음에 누구를 통과해요? F를 통과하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이렇게 통과한 게 이 함수예요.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얘의 역함수는 누구를 먼저 통과해야 돼? 그렇죠. F의 역함수를 먼저 통과해야 돼요. 그게 누구? G입니다. 그죠? 근데 그 G가 그 다음에 누구를 통과해야 돼? H의 역함수를 통과하면 되죠. 이해됐어? 그러면 G를 먼저 통과를 시키면 GX가 나오겠죠? fx의 GX가 그걸 어디에다가? Hx의 역함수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hx의 역함수가 이거죠? 그래서 너는 2분의 gx 빼기 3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잘못 썼네요. 3입니다. 그죠? <laughs> 미안 미안. 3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될까요? 이런 식으로 구해주는 거거든. 좀 하나 더 해볼까? 자, 똑같은 거네. 다른 예제로 한번 해볼까요? 이런 거 한번 봐볼까? 요거. 지금 fx가 4x 빼기 1이고 얘가 이제 gx다. 그리고 f3x의 역함수를 gx로 나타낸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fx가 4x 빼기 1인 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죠? f3x의 역함수를 한번 잘 나타내 봐라 이런 건데 얘는 구조가 x가 3x, y는 3x라는 함수, 이걸 제가 이제 hx라고 한다면 요게 통과를 했고 그 다음에 얘가 f를 통과해서 g가 되는 거죠. 그리고 fx의 역함수는 누가 되고 g가 되고, 그러면 요 h의 역함수는 뭐가 되냐면 y는 3x니까 역함수는 y는 3분의 1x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i 처음에 두 개를 합성한 거에 돌아오는 i는 g를 먼저 통과한 걸 3분의 1에 넣으면 되니까 얘는 뭐가 된다? 그죠? 3분의 1 gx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좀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렇게 복잡한 거 한번 해볼까? 요거까지 딱 확실하게 정리가 되면 아마 이런 유형은 이제 더 이상 헷갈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함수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laughs> 좀 무섭게 생겼거든. 근데 이 구조를 딱 이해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 아, 그렇구나 하면서 좀 할만하게 될 건데 이거는 사실 함수를 세 번 통과시킨 거예요. 자, 어떻게 통과시켰냐? 처음에 x가 요거를 통과합니다. 2분의 x-1을 통과해요. 제가 이거를 hx라고 잡겠습니다. Hx는 이렇게 y는 2분의 x-1 요걸 통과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gx를 통과하는 거예요. G를 통과합니다. 그래서 g 2분의 x-1이 나왔죠. 그 다음에 5배하고 누구를 더해? 1을 더해. 그러면 그 5배하고 1을 더하는 거는 5분의 5x 플러스 1이라는 함수를 또 통과시킨 겁니다. 이건 뭐 kx라고 할까요? 자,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다. 그러면 나는 지금 이 함수는 뭐냐면 요 1차 함수를 통과하고 그 다음에 gx를 통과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1차 함수를 또 통과한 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면 돼? 거꾸로 돌아오면 됩니다. 일단은 y는 5x 플러스 1의 역함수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럼 얘는 x는 5y 더하기 1이 되고요. 5y는 x-1이니까 x는 5분의 x-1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x값이 얘를 통과해서 이 식이 들어가고 그게 어디에? Gx의 역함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gx의 역함수는 지금 fx라고 줬으니까 그럼 얘가 fx에 들어가서 f5분의 x-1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과하는 건 누구야? 여기 보이는 이 함수의 역함수죠. 그럼 얘는 역함수 xy 이렇게 바꿔주면 x는 2분의 y 빼기 1이고 2x는 y 빼기 1. 좀 y는으로 정리하면 이런 식이 나오겠죠. 그러면 내가 지금 방금 요 두 개를 통과하고 나온 애가 얘인데 얘를 어디다가? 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2의 f 5분의 x-1 더하기 1이다. 이렇게 해서 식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는 2, b는 마이너스 1, c는 5, d는 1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괜찮죠? 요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헷갈리지 않게 직접 확인을 좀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직접 문제를 한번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